전구가 다 됐네. 빼봐야 되겠다.
휴일을 맞아 집안 이곳 저곳을 손보던 아저씨. 전구를 갈 참인가 본데요.
전구가 어디 있노?
창고에서 전구를 찾아보지만 여분이 보이지 않는가 봅니다. 그런데 전구를 찾다 말고 집으로 들어오더니 갑자기 메모장과 펜을 꺼내서 무언가 적기 시작하는 아저씨. 전구 2개라고 적고는 메모장을 찢어내는데요.
이 가게 가서 전구 2개 사와라. 아빠 바빠서 못 간다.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바구니를 물고 오는 행복이.
전구 2개 사오고 거스름돈 5,000원 받아와야 돼. 거스름돈 5,000원. 자, 5,000원.
과연 행복이는 전구 2개를 사올 수 있을까?
바구니를 갔다 와.
문을 열어주자마자 냉큼 뛰어나가 뒤도 안 돌아보고 달리기 시작하는데요. 한눈 한번 팔지 않고 한참 달려 인근 가게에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행복이 왔어. 어. 행복이 있어, 앉아봐. 어, 행복이. 전구 2개 사오랬어, 행복아.
이렇게 행복이가 심부름하러 자주 오나요?
아이고, 행복이 자주 오지요. 혼자 아니 잘 옵니다. 행복이 앉아있어. 전구 2개 하고, 거스름돈 줄게.
행복이의 심부름이 익숙한 듯 바구니에 챙겨 넣어주는데요.
잔돈하고 전구 2개 있어. 어? 가지고 가.
그런데 무슨 일일까? 바구니를 내려놓는 행복이.
행복이 와 안 가? 응? 이거 심부름 하러 가야지.
바구니를 다시 물려주자 이번엔 아예 주저앉아 버리는데요. 행복아, 너 왜 그래?
행복아, 행복이 왜 안 가지?
뭔가 말할 게 있는 듯 짖기까지 하는데요.
어?
그 똑똑하던 행복이가 심부름을 잊어버린 걸까? 결국 전화를 걸어보기로 했습니다.
저 전구 2개 하고 그 잔돈 4,000원 하고 바구니에 넣어줬더만은 갈 생각을 안 하고 꼼짝을 지금 엎드려가 있네요. <laughs> 아이고, 그래 나 그렇구나. 전구가 2,500원 했는데 500원씩 올라갔고 지금 3,000원씩.
거스름돈 5,000원 받아와야 돼. 거스름돈 5,000원. 자, 5,000원.
5,000원 받아와야 돼. 거스름돈 5,000원.
아니, 그럼 거스름돈 때문인 건가요?
아이고, 그래요. 아유, 그럼 행복이 보내려고 하면 내가 깎아줘야 되겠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예. 예. 이거 꺼내고, 5,000원, 5,000원. 5,000원 이거 이어줄게. 이거 이제 가지고 가. 어?
5,000원짜리를 넣어주자 기다렸다는 듯 가게를 떠나는 행복이.
바로 지금 가네. 4,000원 해서 5,000원을 바꿔주니까 바구니도 바로 가버리네, 그냥. <laughs> 아이고, 유명하다, 저게.
그 길로 한달음에 달려 집에 무사히 도착. 세상에, 이게 가능한 일인가요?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잘했다. 아이고, 행복 잘했네. 수고했어. 수고했어.
1,000원, 5,000원 이런 것도 구별을 해요?
1,000원, 5,000원짜리, 10,000원짜리도 구별하지.
아니, 행복이가 돈을 구분한다고요? 크기도 모양도 비슷한 지폐를 구분한다는 게 가능할까? 확인해봤습니다.
제일로 비싼 거 가져와.
각 지폐의 가치를 알고 있어야 하는 상황. 그런데 그때 행복이가 문 것은 바로 10,000원 지폐!
야, 야, 세종대왕.
아, 아니, 어떻게 이렇게 돈을 알아요?
10,000원짜리. 한번 그 가게에 가끔 자주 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10,000원짜리라 1,000원짜리, 5,000원짜리 지가 알게 되더라고.
그렇다면 행복이는 얼마나 많은 물건을 알고 있을까? 다양한 용도의 물건들로 테스트를 진행해봤습니다. 행복이의 사물 인지 능력은 과연 어느 정도일까?
자, 할 수 있지? 좋아, 좋아. 화이팅! 좋아. 아빠의 얼굴 좀 보고로 거울 가져와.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단 1초의 망설임도 없이 거울을 가져오는 행복이.
됐어, 행복이. 야, 좋아. 아빠 행복하여 일할 때 쓰는 안전모 가져와, 안전모.
이어서 안전모에 도전하는데요.
그래!
이야, 일사천리입니다. 막힘이 없는데요?
물건 이름을 아는 건가요?
물건 이름하고 생김새를 알지. 응.
어디다 쓰는지는 모르는 거죠? 그냥 이름만 외우는 건가?
어디다 쓰는 건도 알걸.
그래서 해봤습니다. 여러 가지 공구를 들고 이름이 아닌 용도만으로 물건을 구분하는 테스트인데요.
못 박을 때 쓰는 거 가지고.
못 박을 때 쓰는 거란 말에 단박에 장도리 선택!
그렇지. 아이고야, 이 망치를 도구네 못 박을 때 쓰는 거라니까, 우리 행복이. 응?
와, 이제 저거 어떻게 알지?
이야, 잘하네.
행복아, 너 혹시 그냥 찍은 거 아니야?
야, 나무 좀 썰자.
과연 행복이는 톱을 가져올 수 있을까?
그렇지, 그렇지.
이번에도 지체 없이 톱을 선택한 행복이.
야, 톱 가져오네, 우리 행복이. 기가 차다, 기가.
이름뿐만 아니라 그 용도까지 알고 있다니 정말 놀라운데요?
아침 식사는 하셨어요?
아, 저희 아직 못했어요.
아, 식사를 안 하고, 그럼 먹바로 오셨네.
예, 예, 예.
그런데 그때 갑자기 뭔가를 물고 오는 행복이.
라면 끓여주라고. 응?
식사를 못했다는 말에 라면을 가져왔나 본데요.
라면 끓일까? 알았어, 알았어. 라면 끓이자, 라면 끓이자, 라면 끓이자.
라면 끓이러 가는 아저씨를 잠시 보는가 싶더니 아니 지금 냄비를 가져다 주는 건가요?
어이, 잘했다, 행복. 잘했다.
아니, 잠깐만요.
예.
말하지도 않았는데 갖고 오네요?
라면 끓이려고 하면 냄비에 끓여야 된게.
라면은 양은 냄비죠. 아저씨가 라면을 끓이는 동안 옆을 지키고 있나 싶더니 갑자기 밖으로 뛰어나가는 행복이. 대체 어딜 가나 했더니 아니 여기 텃밭 아닌가요? 야무지게 대파 한 뿌리 뽑아 들고는 신나게 집으로 돌아갑니다.
어이구, 대파 뽑았어요. 대파 뽑았네.
오,
기가 차다, 기가 차.
얘가 <laughs> 대파를 뽑아와요?
한날 밭에 가서 대파를 뽑아가지고 와서 라면에 넣어가지고 무니까 그 이후에 뭐 지가 라면만 딱 끓이면 대파를 딱 뽑아오더라고. 대파 넣어줄까? 넣어줄까? 아이고.
<laughs> 행복이 너 라면 맛 좀 안다.
라면 다 됐다. 라면 갖다 주자. 잉?
그런데 라면 냄비를 들고 움직이는 순간 행복이는 또 다른 뭔가를 챙겨옵니다. 바로 냄비 받침인데요.
라면 이거 냄비 뜨겁다고 밑에 받치라고 받침대. 받침대 가지고.
세상에 냄비 받침까지 한다고요? 이번엔 두리번 두리번 뭘 찾나 했더니 아하, 젓가락을 가져다 준 것인데요.
참, 이게 기가 차다, 기가 차. 이거 난 날마다 너를 봐도 우습다, 우습다. 예?
아니, 이게 말이 돼요?
놀랬죠? 나는 거의 내가 볼 때는 사람 같아, 사람.
라면 끓여 먹는데 필요한 재료부터 도구까지 완벽하게 알고 있는 놀라운 상황.